시간 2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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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분 줄 테니까 다시 생활관 들어가서 군복, 상의, 하의 똑바로 입고 와, 알겠어? 시간 1분 준다. 시간 1분 준다. 뛰어가. 몇 분? 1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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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분. 실시. 하나, 앉아. 하나, 하나, 앉아. 뒤로 치치, 앞으로 치치, 뒤로 치치, 앞으로 치치, 뒤로 치치, 앞으로 치치, 뒤로 치치, 앞으로 치치. 눈 떼지 마! 눈 뜨지 마! 눈 뜨지 마! 눈 뜨지 마! 괜찮아, 안 괜찮아? 괜찮아, 안 괜찮아? 괜찮아, 안 괜찮아? 빨리 얘기해. 천천히 얘기해. 빨리 얘기해. 천천히 얘기해. 빨리 얘기해. 천천히 얘기해.